오늘 기도 시간에 복음성가 네 곡을 선택했는데 찬양하라 내 영혼아, 좋으신 하나님, 우리에게 향하신 또 하나의 열매를 바라시며, 그리고 오늘 설교 후에 복음성가가 날 구원하신 주 감사, 이렇게 다섯 곡의 복음성가를 선택한 이유가 오늘 새 사람을 입으라 12번째 감사에 대해서 말씀을 받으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모든 이 찬송 복음성가가 감사의 찬양인데, 이 시간 우리 찬양하라 내 영혼아, 감사하라 내 영혼아, 기뻐하라 내 영혼아, 송축하라 내 영혼아 하나님께 찬양드립니다.
찬양하라 내 영혼아, 찬양하라 영혼아, 속에 있는 것들아 다 찬양. 감사하라 내 영혼아, 감사하라 내 영혼아, 감사하라 내 영혼아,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감사. 기뻐하라 내 영혼아, 기뻐하라 내 영혼아, 기뻐하라 내 영혼아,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기뻐. 사랑하라 내 영혼아, 사랑하라 내 영혼아, 사랑하라 내 영혼아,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네, 마지막으로 감사하라 내 영혼아 다시 한번 합니다. 감사하라 내 영혼아, 감사하라 내 영혼아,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감사하라.
이 시간 우리 다 같이 감사기도와 예배를 위해서 하나님께 간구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 감사, 감사드립니다. 아무리 감사할 조건과 상황이 없다 할지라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대속 죽으신 그 놀라운 구원의 사랑의 은혜를 깊이 넓게 많이 넓게 깨달아 알아가면 알아갈수록 우리는 범사의 평생에 영원히 감사 찬양 경배를 하나님께만 올려드릴 수밖에 없는 은혜 받은 사랑받는 자들입니다. 그 구원의 은혜와 사랑을 위기와 역경 속에서 더 깨달아 알게 하실 때에는 감사의 눈물, 감격, 감동, 평생의 영원히 감사, 심지어 호스피스에서도 우리는 감사로 찬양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의 구원의 사랑과 은혜가 너무 큽니다. 평생의 영원히 깨달아 알아 감사 찬양 온 마음과 힘을 다하여 하나님께 찬양 경배 영광을 올려드리기 원합니다. 하나님이 주일 예배가 감사의 도가니로 넘치는 충만한 예배가 되게 하셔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며 살아계신 하나님, 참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를 예배 가운데 더 깊이 깨달아 알게 하셔서 감동 속에 감사의 눈물, 찬양 경배 헌신, 평생 죽도록 충성하다가 주님 앞에 있을 때에 착하고 충성된 자가 칭찬받길 원하오니 주님 홀로 영광 받아 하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를 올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좋으신 하나님, 우리의 기도를 응답해 주신 하나님, 한없는 축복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찬양드립니다. <clears throat>
좋으신 하나님, 좋으신 하나님, 참 좋으신 나의 하나님.
다시 한번 좋으신 하나님,
좋으신 하나님, 좋으신 하나님, 참 좋으신 나의 하나님, 우리의 기도를 응답해 주시는 우리의 기도를 응답해 주시는 참 좋으신 나의 하나님, 한없는 축복을 한없는 축복을 우리에게 주시는 참 좋으신 나의 하나님. God is so good 영어로 합니다. God is so good. God is so good. God is so good. Is so good. 우리의 기도를 응답해 주시는 다시 한번 찬양합니다. 우리의 기도를 응답해 주시는 참 좋으신 나의 하나님. 약 한 달 전에 동부에서 변호사 일을 하고 있는 후배, 대학교 후배가 여기 일이 있어서 컨퍼런스 오겠다 그래서 약속을 잡고 어저께 오렌지 카운티에서 만남을 가졌는데 그 후배 부부 외에도 또 다른 이제 대학교 후배들을 좀 초청했는데 참 희한하게 하나님의 일하심을 경험하냐면 12월 16일 날 제 대학교 후배 사모님의 남편 목사님이 이제 암으로 떠났는데, 이제 제 친구는 14일 날 떠나고 그 목사님은 16일 날 떠났는데, 그 목사님과 후배 남편 목사님과 제 친구가 같은 교회를 다녔었어요. 친해요. 근데 이틀 사이로 이제 둘이 다 떠났는데 그 사모님을 제가 동부에서 사는데 혹시나 이 3월 16일 어제 그쯤에 남가주로 오는지 제가 그냥 고민하다가 배우자가 죽으면 한 1년 동안 슬퍼한다 그래서 그냥 기도만 하고 연락을 하지 말까 하다가 그냥 용기를 내서 마음을 생각나서 문자를 보냈어요. 페이스북으로 채팅. 혹시 그때 남가주에 오느냐 그랬더니 그 연락을 받았을 때 이 사모님이 <laughs> 인도네시아에서 선교하고 있더라고요. 참 16일 동안 인도네시아 선교를 갔는데 어저께 그 사모님도 왔는데 남편이 떠난 지 3개월밖에 안 됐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위로해야 될지 몰라서 그냥 저는 가만히 아내랑 있고 후배들끼리 대화하게 그냥 가만히 있다가 식사 후에 이제 그 팥빙수 먹는 대로 이제 자리를 옮기니까 이제 좀 자리가 여자들끼리 5명 앉고 남자들끼리 5명 앉고 였는데 제가 어저께 지금도 이렇게 나누면서 마음이 뭉클한 게 오히려 제가 위로를 받았어요. <laughs> 오히려 그 사모님이 남편 떠나고 나서도 3개월밖에 안 됐는데 얼마나 씩씩하게 팥빙수를 잘 먹는지 그거 보니까 팥빙수를 더 사주고 싶더라고요, 선배로서. <laughs> 여러분, 암투병하는 남편이나 배우자 질병 속에 우리가 2절 우리의 기도를 응답해 주시는 참 좋으신 하나님 찬양했는데 그때 기도가 뭐예요? 하나님 살려주세요. 생사의 갈림길에 여러분 사랑하는 사람들 살려달라는 간절한 눈물의 기도를 적어도 한 번 드린 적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살려주셔서도 감사하는데요. 여러분 불러가서 기도응답을 거절하셔서 기대대로 응답 안 하시고 불러가셨을 때도 감사 찬양 경배 드릴 수 있겠습니까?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하나님의 주권 속에서 우리의 기도를 우리가 기대한 대로 응답 안 하셔도 감사합니다. 생사의 갈림길에 간절하게 살려달라고 기도했지만 주님의 때에 주님께서 불러가셨지만 그 와중에서도 장례 과정에서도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의 사랑, 굉장하고 놀라운 구원의 사랑을 약속의 말씀대로 찬양케 하신 하나님, 위기 가운데 기도하는 가운데 약속의 말씀을 주신 시편 63편 3절, 주의 인자하심이 나의 생명보다 나음으로 내 입술이 주를 찬양할지로다. 우리의 기도를 응답해 주신 좋으신 하나님을 찬양했지만 이 가사에는 나와 있지 않지만 우리의 기도를 응답해 주지 아니하시는 참 좋으신 하나님, 그렇게 가사를 적어서 찬양하고 싶습니다. 하나님은 선하십니다. 하나님의 뜻은 항상 선하십니다. 하나님은 질병과 고통에 살려달라고 기도하지만 불러가셔도 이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로마서 8장 28절 말씀을 믿사오니 믿음으로 감사드립니다.
이 땅에서 잠시 이별이 있지만은 영원한 나라에서 주님과 함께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이 함께 은혜 보좌 앞에 모여서 영광스러운 하나님을 모세 노래, 어린 양의 노래, 구원의 노래, 승리의 노래를 영원히 찬양할 줄 믿습니다. 이 땅에 잠시 이별이 우리는 굿바이가 아니라 good night, 잠시 잡니다. 나사로가 잠들었지만 주님이 깨우셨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4장에도 예수 믿지 않는 자들처럼 우리가 슬퍼하지 않고 다시 만날 그 확신이 있기 때문에 잠시 슬퍼합니다. 그래서 다시 믿음으로 일어나 씩씩하게 오뚜기처럼 저 높은 곳을 향하여 우리 각자 신앙의 길을 경주를 하고 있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잊지 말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기도응답과 치유와 이런 행하심에 초점 맞추지 말게 하시고 하나님이 누구신가를 믿고 알고 의지하고 우리 하나님은 좋으신 하나님, 우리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향한 기억과 모든 생각이 모래사장의 모래알보다 많다고 시편 말씀 써 있습니다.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그 사랑의 열매를 경험할 때에 감사, 감사, 범사에 또 감사, 영원히 감사케 하여 주시고 잠시 이별 가운데서도 추모하며 기억할 때에도 마음이 그립지만은 믿음 안에서 살다가 믿음으로 떠난 성도님들, 신앙의 선배님들을 기억하면서 끝까지 믿음 지키고 끝까지 믿음으로 설교한 내용 그대로 죽음으로 실천해 옮긴 귀한 주님의 종, 우리도 본받아 설교하고 가르치고 배운 말씀 믿음 그대로 살다가 믿음으로 주님 앞에 부름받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를 올리옵나이다. 아멘. 우리에게 향하신 하나님께 찬양드립니다. 우리에게 향하신 여호와의 인자하심이 크도다 크시도다.
크시도다. 우리에게 향하신 여호와의 진실하심이 영원 영원 영원하시도다. 영원 영원하시도다. 우리에게 향하신 여호와의 계획하심이, 우리에게 향하신 여호와의 계획하심이 놀랍고 놀랍다 놀라우시도다. 놀랍고 놀랍다. 승리에게 향하신 여호와의 사랑하심이, 승리에게 향하신 여호와의 사랑하심이, 여호와의 사랑 크고 크도다. 크고 크도다. 영원 영원 영원하시도다. 영원 영원 영원하시도다. 이 찬양은 1월 달에 친구 장례식 때 인도하면서 기타를 들고 앞에서 유가족 앞에서 하나님께 우리에게 향하심을 찬양을 올렸는데 3절을 제가 좀 바꿔서 친구의 이름을 집어넣어서 그 부모님 앞에서 또 부인과 세 자녀 앞에서 익순에게 향하신 여호와의 사랑하심이 크고 크고 크도다. 영원 영원 영원하시다. 여러분, 우리는 숨질 때 되도록 여호와의 인자하심, 진실하심, 그 놀란 계획 사랑을 범사에 감사 찬양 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이 시간 우리가 숨질 때 되도록 그 구원의 사랑과 은혜를 더 깊이 넓게 많이 깨달아서 배우자든 누구든 떠날 때에도 감사 찬양 경배, 또 내가 떠날 때도 유가족이 감사 찬양 경배 영광 하나님께 영광 돌리시도록 우리의 죽음이 아름다운 영광의 죽음이 되시도록 다 같이 기도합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쉽지 않은 하나님의 놀란 크신 은혜 가운데 유가족 앞에서 우리에게 향하신 여호와의 인자하심이, 여호와의 진실하심이, 여호와의 사랑하심이 크고 크고 크도다. 영원 영원 영원하시도다. 성령 하나님 찬양케 하여 주시는 은혜 감사 감사 감사함을 드립니다. 아버지, 우리가 영원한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있는 자들이요, 영원한 생명을 이미 받은 소유한 자들로서 영생 복락을 천국에 가서뿐만 아니라 이 땅에서도 누리게 하여 주시니 부분적으로 감사 감사함을 드립니다. 여호와의 사랑하심을 그 깊이와 그 크기와 그 넓음과 많음을 높음을 심지어 사랑하는 사람들을 떠나보내고 나서도 깊이 더 경험하고 싶습니다. 고통과 눈물 가운데, 그리움 가운데서도 여호와의 영원한 사랑하심이 영원한 생명 되신 예수님을 십자가에 죽게 하시기까지 우리에게 향하신 그 사랑이 얼마나 크기에 그 놀라운 사랑을 성령님 더 깨닫고 싶고 더 알고 싶고 더 경험하고 싶고 사모사모합니다. 오늘도 사모합니다. 여호와의 인자하신 사랑하신 크고 놀라운 영원한 사랑을 폭포수처럼 우리 모두에게 베푸셔서 사랑에 충만한 예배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를 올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오랜만에 부르는 찬양인데 마지막으로 또 하나의 열매를 바라시며 하나님께 찬양드립니다. 감사해요. 깨닫지 못했었는데 내가 얼마나 소중한 존재라는 것, 태초부터 지금까지 하나님의 사랑은 항상 날 향하고 있었다는 것. 고마워요. 그 사랑을 가르쳐준 당신께, 주께서 허락하신 당신께 또 예수 섬기며 이제 나도 세상에 전하리라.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그리고 그 사랑 전하기 위해 주께서 택하시고 이 땅에 심으셨네. 하나의 열매. 다시 한번 찬양합니다. 죄송합니다. 감사해요. 깨닫지 못했었는데 내가 얼마나 소중한 존재라는 것, 태초부터 지금까지 하나님의 사랑 항상 날 향하고 있었다는 것. 고마워요. 그 사랑을 가르쳐준 당신께, 주께서 허락하신 당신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더욱 섬기며 이제 나도 세상에 전하리라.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그리고 그 사랑 전하기 위해 주께서 택하시고 이 땅에 심으셨네. 또 하나의 열매를 바라시며.